정채봉 시인이 쓴 콩신의 자녀 교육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아주 짧은 시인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광야로 보낸 자식은 콩나무가 되었고 온실로 들여보낸 자식은 콩나물이 되었고. 콩나물과 콩나무는 다 같은 콩 아래서 싹이 난 것이지만 생긴 모양이나 하는 구실은 전혀 다릅니다. 콩나물은 보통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햇빛도 필요하지 않고 알맞은 온도에 물만 충분히 주면 길쭉하게 잘 자랍니다. 스스로 물이나 영양분을 빨아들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기에 쉽게 살아가서 뿌리도 생기지 않고 줄기가 뿌리 구실을 합니다. 누군가 시간을 맞춰서 물을 주기만 하면 그것만 먹고 자라기 때문에 아무런 수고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생존을 타인에게 의존하기에 누군가가 물을 주지 아니하면 스스로 자라지 못하고 메말라 죽어버립니다. 콩나물은 방 안에서 편하게 자라고 시루 속에서 수많은 친구들과 함께 외롭지 않은 시간들을 보내지만 늘 누렇게 떠있고 꽃을 피우거나 열매를 맺는 것도 상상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같은 콩에서 나왔어도 콩나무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메마른 땅에 뿌려져 그 속에 묻혀 척박한 땅에 뿌리를 내리고 그 뿌리로 땅 속에 있는 영양분과 물기를 빨아들여 싹을 틔웁니다. 자신을 태워 죽일 것 같은 따가운 햇볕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자신을 부러지게 하거나 아니면 뿌리채 뽑아버릴 것 같은 비바람을 맞기도 합니다. 그리고 해충의 피해와 잡채, 잡초의 방해로 인해 견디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이런 온갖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땅에 깊이 뿌리를 뻗고 잎과 줄기는 무성하여 꽃이 피고 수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폭풍이 일고 강추위와 거센 바람이 몰아치는 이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그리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콩나물이 아닌 콩나무로 키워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의 백성답게 만드시기 위해서 먼저 광야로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양육하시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구원은 은혜로 받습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녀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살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홍해를 건넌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노예 근성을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변화해야 하기에 우리를 광야 한 복판으로 내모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 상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상 애굽을 출발하기는 했지만 과연 어떤 여행 경로를 통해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과 홍해의 광야길을 선택할 수가 있었습니다. 블레셋 땅의 길은 애굽에서 바벨론으로 이르는 비옥한 초생달 지대를 주요 통해 가, 비옥한 초생달 지대를 통해 가는 주요 도로인 대간선 도로를 의미합니다. 이 길은 지중해 연안을 따라가다가 블레셋 지방에 이르러서 블레셋 영토를 통해서 내륙으로 이어져서 바벨론까지 이릅니다. 그러니까 블레셋을 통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길은 애굽에서 매우 가깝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블레셋과 전쟁이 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돌이켜서 애굽으로 돌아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거로부터의 해방을 허락하셨지만 과거의 습관이 발목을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그때가 좋았다 말하며 다시 종의 자리로 돌아가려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조금만 힘들면 과거로 돌아가려 합니다. 세상은 가나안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거인 애굽 땅으로 돌아가게 하려는 마음을 줍니다. 이러한 인간의 속성을 잘 아시는 하나님은 과거로 돌아가는 퇴로를 막기 위해서 자기 백성을 광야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르려면 우리는 죄악의 습관들을 다 벗어버려야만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길은 평탄하고 쉬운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은 모든 죄악을 벗고 가는 길입니다. 따라서 모든 세상의 유혹과 우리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죄악의 우상들을 모두 내려놓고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하여 인내하며 달려나가야 합니다. 광야의 길은 애굽과 완전히 결별하는 길입니다. 홍해를 지나는 순간 다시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 불평이 있어도 애굽이 그리워도 결코 뒤돌아서서는 안 됩니다. 쉽고 가까운 길이어도 그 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지를 우리는 늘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쉽게 가자 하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사탄은 옛날이 좋았다고 우리에게 속삭이며 유혹합니다. 사탄은 우리들의 불평을 미끼로 삼아서 죄악의 길을 떠나지 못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현실이 힘들고 길이 멀다고 느껴져도 우리는 과거로 돌아서서는 안 됩니다.
홍해에서 가나안까지의 거리는 직선거리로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 블레셋의 땅을 통과하는 것보다는 긴 거리이지만 곧장 간다고 하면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고 돌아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에 그 땅에 이르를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목적지에 도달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 우리 자신들을 잘 아십니다. 비록 더디고 먼 길로 돌아가게 하시더라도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의 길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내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사이에 많은 시간적 간극과 인도하시는 방향이 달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돌아가는 먼 길이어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구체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광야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식주를 다 책임져 주셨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서 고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함을 여러모로 경험했습니다. 광야 자체는 분명히 광대하고 위험하고 배고, 배고픈 곳이었습니다. 광야 그 자체로서는 인간의 능력으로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우물을 팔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광야에서 내 힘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말 중요한 것은 광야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셨기에 하나님께서 책임도 지실 것입니다. 따라서 광야의 훈련은 먹고 사는 훈련입니다. 살지 죽을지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나의 인생을 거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오기 전 하나님은 이미 열 가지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가로막힌 홍해에서 바다를 여셨습니다. 배고파하는 이스라엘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기적들은 광야길의 명령에 순종한 백성들을 먹이고 책임지겠다는 하나님의 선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돌려 인도하신 하나님은 광야의 모든 문제들을 친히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은 이러한 광야와 같습니다. 문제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들은 우리들의 염려와 걱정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이를 경험하면 광야는 곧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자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광야에서 우리가 살 길은 하나님입니다. 이를 인정하고 믿음으로 걸어 나아갈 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난을 통하여 영광에 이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이유 때문에 사울 왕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후 약 십여 년이라는 세월 동안 사울을 피해서 도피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절반 이상의 시간을 광야에서 지내야만 했습니다. 이 기간은 그에게 가장 힘겨운 고난의 시간이었지만 또한 그 무엇으로 대신할 수 없는 가장 귀중한 시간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이 기간을 통하여 강력한 추종 세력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유다와 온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서 여러 자질을 갖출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겸손하고 성숙한 신앙의 사람으로 변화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여러분, 바울이 환난 중에 즐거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환난은 성도를 인내하게 하며 그 인내는 성도를 더욱 성숙하게 하여서 마침내는 구원의 소망을 이루게 하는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베드로 사도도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고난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 고난의 훈련이 참기 어려울 만큼 힘든 이유가 우리에게 따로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 이 절과 삼 절에 공통으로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낮추시며입니다. 광야의 훈련이 힘든 이유는 우리를 낮추시는 훈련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낮아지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힘든 훈련입니다. 광야는 도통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없습니다. 내 자신을 자랑하고 싶어도 내 힘이 아닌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지 않고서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것이 바로 광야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들을 시험하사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만나를 어떻게 주셨습니까? 그날 그날 주셨습니다. 많이 저장해도 하루가 지나면 다 썩어버립니다. 안식일에만 이틀치를 두어도 썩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했습니다. 출애굽한 사람들 중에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 장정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인구는 약 이백만 정도가 넘었을 것으로 추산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많은 사람이 내일 먹을 식량이 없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믿음이 없으면 피가 마를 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철저히 낮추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십니다.
이처럼 광야는 교만한 사람일수록 버티기가 힘든 곳입니다. 그런데 계속되는 신명기 팔 장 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광야는 하나님께서 직접 공급해 주시는 곳입니다. 광야에서는 인간적인 힘을 빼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광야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노예 신분에서도 교만하고 자기 자신을 낮출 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광야에서 진정으로 그들을 낮추시고 오히려 그때에 강한 민족으로 변화시켜 가신 것입니다. 특별히 모세는 이스라엘을 향한 요셉의 역사적인 유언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그 유언에 따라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가나안으로 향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방향입니다. 요셉을 통한 하나님의 인도가 역사를 가로질러 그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오십 장 말씀에 보시면 애굽의 총리 대신이었던 요셉의 유언을 통해 역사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요셉은 어느 날 갑자기 그의 매장지를 결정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를 신뢰하고 있었기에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드러낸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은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이방의 객이 될 것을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고는 그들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약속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아멘으로 순종하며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확실하다면 우리들의 순종도 즉각적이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의 증언자로 서서 이 땅을 살아갑니다.
요셉은 죽어서도 하나님의 인도를 증거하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요셉이 자신의 유고를 메고 올라가라 명한 것처럼 꼭 가야 하는 길이라면 하나님께서 내게 가라고 명령하실 때 그 인도를 따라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신뢰하고 확인하는 자리가 광야입니다. 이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상징인 동시에 하나님의 보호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광야를 걸어가는 그들의 형편을 아시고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셨습니다. 낮에 구름, 구름기둥이 없다는 것은 광야에서 생명을 단축한다는 의미입니다. 밤에 불기둥이 없다는 것도 또한 그렇습니다. 낮에 무더위와 밤의 추위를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없었다면 어떻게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버텨낼 수 있었을까요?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곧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선택하지 않는 순간 곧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분명한 인도를 경험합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한순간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떠나지 않았기에 이스라엘은 광야 길 내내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윤형방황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윤형방황은 심리학에서 사람들의 눈을 가리거나 사막과 같은 사방이 똑같은 길을 걸으면 직선으로 가지 못하고 결국은 제자리로 돌아오는 현상을 윤형방황이라 합니다. 알프스의 한 조난자는 매일 열두 시간씩 십삼 일을 걸었지만 반경 육 킬로미터 안에서 헤맸다고 합니다. 여러분, 눈을 감고 오래 걸으면 결국은 커다란 원을 그리며 제자리로 돌아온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하지 않았다면 결국은 윤형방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 없는 인생은 방황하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른다면 그곳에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없어도 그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모든 삶을 책임지시고 넘치는 은혜와 풍성한 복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지난 한 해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어려운 상황과 위기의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위기의 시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자들은 어떠한 환경에 처하고 생각하지 못한 환난이 나를 쓰러뜨리려 하여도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 능히 그 모든 고난을 헤쳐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라는 광야에서 우리를 훈련하셔서 광야 교회 성도들을 만드시고 약속하신 대로 인도하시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앞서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올 한 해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